자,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켐트로스는 일단 테마적으로는 친환경 쪽과 이제 2차전지 조금 겹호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2차전지가 좋아서 상승이 나오는 거라고 좋아서 상승이 나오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죠. 하지만 중요한 건 뭡니까? 2차전지는 뭐 에코프로든 뭐 에코프로 BM이든 뭐 다른 2차전지 관련주 LG 에너지 엔솔 뭐 SDN 이런 종목들 전부 다 포함해서 엄청나게 강한 하락이 나왔고, 강한 하락 이후에 기술적 반등을 한번 튀어줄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와 동시에 이재명 정부에서 2차전지 관련주들, 2차전지 관련해서 소위 말하는 친환경 에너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언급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차트가 완성이 되면 소식은 알아서 온다. 그러면 켐트로스 같은 경우에는 2차전지 관련주로 기술적 반등의 구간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런 식의 상승, 이 채널 라인의 상방 라인까지는 한 번은 쏜다라는 소리예요. 다음 매물대 어딥니까? 여기죠. 7,000원에서 7,300원 선까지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기술적 반등 구간이기 때문에도 한번 쏘아 올릴 것이다. 이게 첫 번째 이유고요. 자, 두 번째 이유 뭡니까? 역배열에서 저항을 맞으면서 장기 평선에 맞으면서 111선까지 끌어당기면서 수렴을 만들고 있는 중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물론 여기가 거래량이 좀 튀었긴 튀었습니다만은 개미의 물량인 것 같고, 여기가 수렴형으로 이평선을 지금 이끌어준다. 그 말인즉슨 상방의 추세고 삼각수렴의 조정은 추세의 지속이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채널라인 상방까지 앞전의 크기만큼 이 끝자락에서 슈팅이 나온다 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평선적으로 봤을 때도 올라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두 번째 이유, 그리고 세 번째 이유로는 테마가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온실가스 탄소 배출권입니다. 탄소 배출권은 지금 민주당이 상당히 강하게 미는 친환경 에너지 정책의 가장 넘버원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탄소 배출권에 대한 이슈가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차트가 완성이 되면 소식은 알아서 온다라는 거예요. 조만간 한번 소식 올 겁니다. 강하게 상승시키는 수렴을 했기 때문에 빠르게 상승이 나올 것이고, 하하님이 4,700원에 보유하고 계신데 뭐 수익하시는 데는 아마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켐트로스는 상당히 좋은 종목이다. 급등을 할 수 있는 자리에 거의 도착을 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 주미다 오늘 초대박 났습니다. 로킷 헬스케어 제가 추천드렸죠. 너무 많이 먹었어요. 근데 오늘 먹은 것만 말씀드릴게요. 15%대 추천이 나갔고 오늘 25%까지 해서 10% 수익권, 그리고 이틀 전에 드렸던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 4% 수익권 들어오면서 무료 추천주 잘 나가고 있습니다. 받아보실 분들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있습니다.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링크 누르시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